다정씨가 내 딸 고은이라고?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있어? 민혜일이 드디어 다정이의 정체에 대해 알게 된다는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그 전에 오늘도 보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가정에 평안과 행복이 깃들기를 바라며 세번째결혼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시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좋은 일이 잔뜩 생기실 거예요. 사모님 진정하세요. 제가 국밥집 아줌마 뒤를 캐본 결과 그때 국밥집에 팔려왔던 아이는 다정씨가 확실합니다. 고사리는 민혜일의 의뢰를 받고 민혜일의 과거를 추적하고 있었습니다. 고사리가 다정이의 정체를 알게 된 건 끈질긴 추적의 결과였는데요. 처음부터 다정이의 정체를 수월하게 알아낸 게 아니었어요. 우연에 우연히 겹친 천륜의 운명이 작용했던 덕분이었는데요. 처음부터 국밥집 아줌마의 상태가 이상했습니다. 국밥집 아줌마가 고은이의 정체를 끝까지 숨기려고 하는 게 너무나도 부자연스러웠어요. 신고은은 이미 죽은 아이잖아요. 그런데도 국밥집 아줌마는 신경질적으로 반응하면서 고은이가 이미 죽었고 그런 아이는 없다고 했습니다. 이미 죽은 아이의 행적을 숨기려고 한다는 건 상식적으로 말이 되지 않는 이야기였죠. 그래서 국밥집 아줌마의 주변 사람들을 탐문하기 시작했습니다. 실제로 신고은이라는 아이가 묻힌 것을 확인하기는 했지만 그 무덤에 묻힌 아이가 사모님의 친딸이라는 증거는 어디에도 없으니까요. 고사리의 합리적인 추론에 민혜일은 절로 고개가 끄덕여졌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희망을 놓지 말라고 한 거였구나. 그런데 어떻게 다정이가 내 딸이 될 수 있는 거지? 합리적인 추론을 한 고사리는 의심이 되는 부분을 끝까지 물고 늘어졌습니다. 국밥집 아줌마한테 다정이라는 딸이 있다는 건 확인했습니다. 그런데 시장 상인들의 말로는 국밥집에서 일하는 아이가 항상 구박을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자기 딸을 그렇게 험하게 대하는 경우도 없을 거라고 하면서 거기서 일하는 다정이가 국밥집 아줌마 딸이 아닐 거라는 이야기를 수군거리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민혜일은 눈시울이 붉어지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다정이가 신고은이라고 하면 자기가 기억을 잃고 쓰러진 이후 고은이가 국밥집에서 얼마나 고된 고생을 하며 살았을지 눈에 선하게 그려지는 느낌이었거든요. 전부 내 잘못이야. 내가 나약하게 쓰러지는 바람에 우리 고은이가 정말 많이 힘들었겠구나. 너무 슬퍼하지 마세요, 사모님. 정다정 씨는 아무리 힘든 순간에도 언제나 웃음을 잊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자기 엄마를 찾겠다고 국밥집을 수소문하기까지 했다고 하더라고요. 만약 정다정 씨가 그렇게 움직이지 않았더라면 아무리 저라고 해도 정다정 씨가 신고은이라는 사실을 밝혀낼 수 없었을 겁니다.
고사리는 민혜일을 위로하면서 정다정이 얼마나 적극적으로 움직였는지를 설명했습니다. 국밥집이 사라지고 난 후에 정다정 씨가 시장을 찾았다고 하더라고요. 국밥집 아줌마를 만나지는 못했지만 그곳 부동산의 연락처를 남겨놓고 갔습니다. 부동산 사장님이 신고은의 연락처라고 알려준 번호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 번호가 왕 회장님 사모님 전화번호와 같았으니까요. 고사리는 번호를 확인하면서 신고은과 정다정의 관계를 의심했습니다. 그러면서 국밥집 아줌마가 무슨 거짓말을 했는지 짐작했는데요. 그 아줌마가 정다정의 행적을 숨기려고 했던 건 신고은이 죽은 게 아니라 정다정으로 이름을 바꿔서 살아있기 때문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신고은의 무덤에 묻힌 아이가 국밥집 아줌마의 진짜 딸 정다정이고 살아있는 정다정은 원래 신고은이었던 아이인 거죠. 국밥집 아줌마는 자기 딸이 죽자 신고은을 정다정으로 둔갑시켜서 자기 딸이 살아있다고 숨겼던 것 같습니다. 고사리의 추리는 완벽했습니다. 하지만 확실하지 않은 짐작만으로 사모님께 보고드릴 수 없어서 제가 직접 정다정 씨의 정체를 확인하려고 했는데요. 정다정 씨 맞으시죠? 고사리는 정다정의 유전자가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정다정을 찾아가서 과거를 확인하려고 했는데요. 네, 그런데 누구시죠? 저는 처음 뵙는 분 같은데요. 다정이는 자기한테 접근한 고사리를 경계했습니다. 다정이 주변에는 위험한 일이 너무 많았잖아요. 강세란과 왕제국은 언제 무슨 짓을 할지 알 수 없는 악당들이었습니다. 경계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저는 민혜일 여사님의 운전기사입니다. 고사리는 민혜일의 수족으로 움직이고 있는 사람이긴 했지만 정식적으로는 민혜일의 운전기사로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민혜일의 운전기사라는 직책은 정다정의 경계를 풀기에 충분한 구실이었죠. 정다정은 민혜일을 믿고 있었잖아요. 아, 그러시구나. 그런데 여사님 운전기사가 저한테는 무슨 일로 찾아오신 거죠? 다정이는 자기하고 아무런 접점이 없는 민혜일의 운전기사가 찾아온 것이 의외였습니다. 고사리는 어떤 방식으로 정다정에게 접근할까 고민했지만 다정이 말대로 민혜일의 운전기사와 정다정 사이에는 아무런 접점이 없었잖아요. 그래서 약간의 거짓말과 진실을 섞어서 다정이의 협조를 얻어내기로 했습니다.
여사님이 평소에 봉사활동을 자주 나가시는 곳이 있는데 거기서 한 아주머니를 만났습니다. 그런데 그 아주머니가 딸을 잃어버렸다고 하면서 여사님께 간곡하게 도움을 청하더라고요. 다정이는 딸을 잃어버린 사연을 듣자마자 마음이 울렁이는 것을 느꼈습니다. 가족을 잃어버리는 일에 대해서는 감정을 조절하기 힘든 다정이었죠. 어려서 부모님을 잃은 다정이는 가족에 대한 애착이 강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다시 찾은 아빠도 허무하게 세상을 떠나버리고 다정이의 전부였던 송이마저 왕지훈의 차에 치여 죽어버렸잖아요. 제가 뭔가 도울 일이 없을까요? 고사리가 뭔가 이야기를 더 꺼내기도 전에 다정이는 자기도 돕고 싶다는 말을 꺼냈습니다. 이렇게까지 효과가 좋을 것이라고 예상하지는 못했던 고사리는 일이 아주 쉽게 풀린다고 생각하면서 원래 노리던 것을 말했어요. 다름이 아니라 경찰에 아줌마 유전자를 등록해놓고 행방불명된 가족을 찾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사모님께서 여기에 동참해주시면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홍보가 될 것 같아서요. 드림식품 안방마님도 이런 프로그램에 참여한다는 것으로 홍보를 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유전자를 등록하게 되면 아주머니한테도 언젠간 딸을 찾을 수 있을 날이 올 것 같습니다. 고사리는 직접적으로 다정이의 유전자를 획득하기보다 다정이가 사회에 좋은 일을 할 수 있다는 식으로 구슬렸습니다. 그러면서 다정이의 유전자를 확보하려고 한 거였는데요. 그런 걸로 도울 수 있다면 저는 무조건 하겠어요. 고사리의 계획대로 다정이는 자기 머리카락을 뽑아서 고사리에게 전달했습니다. 그러면서 인터뷰 영상을 찍어줬는데요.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가족들을 애타게 찾고 있습니다. 유전자 등록으로 여러분들의 가족을 찾아주세요. 하지만 그 인터뷰가 홍보에 활용되는 일은 없었습니다. 처음부터 고사리가 노리던 것은 다정이의 머리카락이었거든요. 고사리는 다정이의 머리카락을 가지고 민혜일과 친자 확인 검사를 진행했고 결과는 고사리가 바라던 대로였습니다. 여사님, 여기 친자 확인 검사 결과입니다. 여사님과 정다정 씨는 친자 관계가 확실하게 성립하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민혜일은 고사리가 내민 결과지를 보고 몇 번이나 결과를 다시 확인했습니다. 자꾸 다시 봐도 믿을 수 없는 결과에 민혜일의 손끝은 가늘게 떨리고 있었는데요. 그럼 나는 내 친딸을 옆에 두고도 알아보지 못했던 거네요. 이런 내가 엄마 자격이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 그러면서 문득 왕제국에 대한 분노가 느껴졌습니다. 왕제국 이 인간은 나랑 결혼한 걸로도 모자라서 내 딸까지 건드린 거잖아. 민혜일은 왕제국의 본성을 모르고 사랑한다면서 매달렸던 과거가 후회스러웠습니다.
하지만 이미 지나간 과거를 후회한다고 해서 달라지는 것은 없었어요. 민혜일은 다정이가 왕제국과 결혼한 것이 복수를 위해 계약 결혼을 한 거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잖아요. 고은아, 미안해. 내가 너를 알아보지 못하는 바람에 네가 이렇게 힘든 선택을 했어야만 했구나. 하지만 이제는 달라질 거야. 나는 왕제국의 전처가 아니라 고은이 엄마로 살아갈 거야. 민혜일이 드디어 정신을 차리고 다정이를 돕기 위해 나설 것 같습니다. 그동안의 민혜일은 정말 답답하리만치 왕제국의 수작에 놀아나는 모습이었잖아요. 이제부터 민혜일이 다정이를 돕기 위해 왕제국 모르게 준비할 치밀한 계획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민혜일이 왕제국을 물리치고 다정이의 통쾌한 복수를 완성시켜주는 모습을 볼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이번 영상 재미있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은 저에게 큰 응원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